우리들의 투니버스.
누구세요?
택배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정선장 보냄 서방님이네. 어머! 이게 웬 보물이야?
정신 엄마, 그게 다 뭐야? 뭐가 그렇게 번쩍번쩍해?
아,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꼬질꼬질한 애 누구야? 시동생이 맡겼다나 뭐라나.
아, 안 가요. 남의 집 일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요? 여보세요? 어머, 서방님. 네, 아주 잘 받았어요. 보낸 돈으로 정구 교육 잘 시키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아유, 정구만 맡겨놓고 너무 면목이 없네요. 내일 제가 잠깐 들리겠습니다.
에? 아니, 괜찮은데요. 아, 네. 그럼 내일 봐요. 아휴. 응?
아,
정구야! 안 돼!
정구 교육비.
전체 집합! 비상사태다!
응?
응?
아, 아휴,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왜 그래요? 나 아직 신상 애기들도 다 못 샀는데.
나도 빨리 골프채 좀 써보고 싶다고요.
잘 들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유롭게 지내는 건 서방님이 보내준 정구 교육비 덕분이잖아요. 니네 아빠 월급만으로 이런 생활이 가능하겠냐고.
아이, 꼭 그렇게 전곡을 찔러.
근데 정구는요?
또 어디 모래밭에서 뒹굴고 있겠지 뭐. 아유, 서방님이 보내준 돈 정구한테 한 푼도 안 썼는데 어쩌냐.
근데 정구는 아무리 좋은 거 해주려고 해도 자기가 싫다잖아요. 지저분한 것만 좋아하고.
하긴 왜 그렇게 또 씻길 싫어하는지.
노력은 해봐야죠. 서방님이 실망하면 어떡해요. 그럼 우리도 끝이야. 풍요로운 삶을 위해 다들 협조하도록. 오케이?
Yes!
모두 위치로 각자 할 일을 정하겠다. 존과 밥은 일단 정구를 반짝반짝 광이 날 정도로 깨끗이 씻기도록.
뭐, 왜 이래? 나 두 달 전에 씻었단 말이야.
Oh no, 저게 뭐지?
머리 까매졌어.
Oh my God!
주리는 정구가 입던 옷을 깨끗하게 빨아 널어놓고.
어, 어떻게 하면 옷이 이렇게 더러워질 수가 있지? 헐, 이거 원래 하얀색이었어?
정신인 정구 손톱 발톱 말끔하게 정리하도록.
이,
아, 이런, 이거 아무래도 초강력 레이저를 써야겠는데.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절대자님,
응?
이 대리석 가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우, 어떡하지? 안 되겠다. 정신아, 얼른 마당 좀 파서 값나가는 물건들 다 묻어놔. 이것들도 몽땅 다 숨겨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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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른!
응? 꼭.
어? 내 방이 왜 이렇게 바뀌었지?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가 정구방이야. 정구 아빠한테 원래 방을 보여줄 수는 없잖아.
아, 하긴 그렇죠.
형수님, 좋았습니다.
어?
모두 위치로!
빨리 빨리.
아유, 서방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 동생아, 그동안 잘 지냈어?
아이, 그럼요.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형님, 형수님. 이거 갓 잡은 바닷가재입니다.
아유, 뭘 이런 걸 다.
우리 정구를 맡아주시는데 늘 죄송할 따름이죠. 아, 정구는요?
아, 참, 방에 있어서 밖에 소리가 안 들리나 봐요. 지금 개인 과외 중이거든요.
우리 정구가 과외를요?
어, 어, 저, 저 애엄마가 정구 교육에 엄청 신경을 써서 말이야.
도련님, A B C예요.
A, B, C.
도련님 wonderful great yeah.
아야, 아시다시피 요즘 애들 영어는 필수잖아요. 그래서 아예 원어민 교사를 집으로 모셨답니다. <laughs> 어머머머머머, 벌써 우리 정구 맛있는 저녁 먹일 시간이잖아.
어, 예.
주리야, 저녁 준비 다 됐지?
네, 엄마. 바닷가재는 정구 입맛에 맞게 버터 오븐구이로 준비해놨어요. 아,
아니, 다 같이 안 드세요?
아, 저흰 이거 먹으면 돼요.
아, 바닷가재가 이런 맛이구나.
아니, 정구 제가 왜...
<laughs> 우리 정구가 점심에 전복 올린 스테이크를 먹었더니 아직 소화가 안 됐나 봐요. 조금 더 놀다 먹을래?
아, 그, 그래. 정, 정구가 맛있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질렸나 보다. <laughs>
<laughs>
아,
저, 저, 저녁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는 놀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항상 청결함을 유지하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한답니다. <laughs>
어... 저 정구는 제가 데리고 갈게요.
아니 왜?
왜요? 뭐 혹시 마음에 안 드는 거라도.
우리 정구한테 너무 잘해주셔서 애 버릇이 나빠질까 봐서요. 남자애라 좀 강하게 키우고 싶거든요. 도시 교육은 이 정도면 됐고 이제 제가 데리고 내려가서 막 구르고 뛰놀게 키워야겠어요.
내가 그렇게 할게요. 내가 막 굴리고요. 뛰놀게 할게요. 내가.
에이, 형수님은 마음 약하셔서 그렇게 못해요. 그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큰아빠, 큰엄마, 안녕히 계세요.
당장 땅에 묻은 짐 빼! 그거라도 팔아서 돈 마련해야지! 어서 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꼭, 꼭. 제가 개발한 최첨단 드릴로 천 미터 아래에다 묻어놨으니까 꺼내기만 하면 돼요.
아, 그래. 역시 우리 아들이야. 좋아, 좋아. 어서 파! 드릴 화이팅!
어? 어?
뭐야? 왜 그래?
고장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이리 내봐. 내가 고쳐볼게.
어...
아이고야, 우리 집은 이제 망했다.